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여러분들 가네 평안하시고 다 무고들 하시지요. 아이고, 내일 모레 80을 바라보는 이 늙은 사람이 이래 무대에 올라온 거는, 오늘 우리 경주문화원에서 문화재 야행을 한다 캐가 내가 이 땅에 참 태어나고 자랐고 내일 모레 뼈를 묻을 사람이라가 뭐 째매난 거라도 보탬이 되려고 이래 나와십니다. 아이고, 참말로 보도 듣도 못한 그놈의 코로나인지 코레라인지 뭔지 때문에 온 세계가 들썩들썩했고, 아이고 사는 거는 갈수록 외롭고, 아이고 이놈의 갈 데가 있나 놀 데가 있나 어디 오라 걷는 사람이 있나 보고 싶은 사람을 볼 수가 있나 만나는 걸 묵을 수가 있나. 아이고 우리 집에도 영감은 따로 끼려 먹고 나는 따로 끼려 먹고 딴방 거치하고 이작당이시다. 아이고 이러다가 마음에 병 생기겠니다. 여러분도 그렇지요? 마십니다. 아이고 그런 참에 우리 경주문화원이 이름판을 벌려줬으니까네. 여러분들 오늘은 마음의 근심 걱정 다 내려놓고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우리 저 놀이패들하고 신라 천년의 고도 내하고 달빛 속으로 같이 한번 가보이시대. 예, 인생 그 살아보이 사는 거 별거 아시다. 아이고 백년 길다 싶으지요. 그저 울고 불고 몇 분 하면 막 머리에 백발이 승성하니다. 그저 오늘은 다 내려놓으시고 탈 쓰고 신명나게 한번 놀아보입시다. 예, 그 옷 옷길 여미고 그 내 길라슬 차비 하서. 자, 놀이패들 준비되십니까? 예, 그럼 우리 한번 서랍을 거리를 한번 누벼봅시다.
안동에 가면 하회마을이 있지요. 네. 우리 경주는 조촌 최부자 앞마당입니다. 네. 최부자가 어떤 데는 여러분 대충은 아는겨? 네. 13대 만석군 9대 진사를 지낸 집안이시다. 최진사 때키 여러분 뭐 생각나는 거 없는겨? 배고파요. 어른 말하는데 그 생각나는 노래 하나 있지요. 건너 마을에 최진사 댁에 딸이 있으신데. 아이고, 이런 진사집이 아이고. 신라 육성 성바지 중에 설씨, 손씨, 배씨, 이씨, 최씨, 그 다음에 정씨. 신라시대 때 여섯 성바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 후손들이 사는, 최씨 후손들이 사는 데시다. 참 이 양반 자손들 이제 가리키기를 흉년든 해는 나무 전답 하지 말고 벼슬은 딱 진사까지만 하고 동서남북 40리 안팎으로 배고픈 사람 없게 하고 참 그래 돈을 모아가 육영사업에 힘쓰고 일제시대 때는 저 만주 벌판까지 독립자금 운반하고 이런 집안 마당에 여러분이 서 있니다. 저 바로 앞에 보이는 산이 신라시대 때 명산이고 이 땅이 우리 경주시에는 제일 좋은 기운이 흐른다고 사람들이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 근심 걱정 다 훑어내 뿌리고 좋은 기운만 받아가가지고 행복하세. 예! 예! 아들아, 지신 한번 간단하게 밟아라. 아야 오너라 발따라 가자. 앵두따다 시내 목에다 걸고 홍길야 너도 가자 달 따러 가자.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